음성읍 석인일의 위원장 이기현입니다. 음성 천연가스발전소 발전사업 변경허가 특혜 의혹에 대한 진실을 밝혀라. 발전사업 허가는 전기사업 및 관련 법에 따라 주민 수용성이 높고 부지 등에 대한 소유권 입증서류 또는 소유권자의 동의서가 구비되어야 발전사업 허가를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발전사업 허가권자인 산업통상, 통상자원부는 이를 무시하고 음성 천연가스발전소 발전사업 변경을 한국동서발전에 지난 이천십구 년 일월 삼십일 허가 통보함으로 우월적 지위를 이용하여 공권력을 행사한 특혜 의혹이 있으므로 오늘 국회 앞 기자회견을 통하여 그 특혜 의혹을 고발하고자 한다. 주민 동의 절차 없이 진행되고 있는 음성 천연가스발전소 건설을 결사 반대하는 평곡리, 석인리, 중도리 지역 주민들은 지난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지자체인 음성군과 중앙행정기관 등을 상대로 수십 차례의 반대 집회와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매일 음성군청과 군청과 시가지 일원 발전소 현장에서 집회를 하고 있으며, 이로 인하여 발전사업 시행자인 한국동서발전으로부터 지역주민 수십 명이 고소 및 민사소송 등을 당하여 벌금형을 받거나 재판이 진행되는 상황이다. 음성 천연가스 발전소가 건설되면 음성읍은 대기오염물질 및 이산화탄소의 대량 발생으로 급속한 환경변화 및 정주 여건은 더욱 피폐해져 음성읍의 소멸 속도는 한층 가속화될 것이 분명하다는 판단으로 앞으로도 음성천연가스발전소 건설 사업을 결사 반대할 것임을 분명히 밝혀둔다.
한국동서발전이 작성한 음성 천연발전소 환경영향평가서에 의하면 발전용량 만 천이백이십이 메가와트일 때 이산화탄소 씨오투 배출량과 미세먼지 등 대기오염 물질을 포함 이천팔, 이만, 이십팔만 팔, 이백팔십팔만 오천 톤이라고 한다. 그런데 한국동서발전 계획대로 이 차 발전사업마저 준공되면 발전소로 인한 환경피해 규모는 이 배가 훨씬 넘을 것이다. 이미 여러 번의 기자회견을 통해 언급했듯이 천연가스 발전소 건설로 인한 환경피해는 심각하다.
질소화합물 배출로 인한 초미세먼지 농도, 농도 증가, 안개, 안개와 무빙, 무빙으로 인한 일조권 영향, 엘엔지 발전소에 필요한 공업용수로, 공업용수 공급 문제와 상온으로 배출되는 폐수로 인한 하천 생태계 파괴, 생산된 전기를 이동할 고압 송전로와 송전탑으로 인한 전자파 영향으로 인한 인근 주민들의 건강 피해가 심각하게 우려되고 있다. 이로 인한 농작물 피해도 간과할 수 없다. 그런데도 한국동서발전은 미래의 식량자원 우량농지인 한국농업진흥지역 칠십이만 백팔십 평방, 백팔십사 평방미터를 발전부지에 편입시켜 자신의 이득을 취하려 할 뿐 아니라 발전소 예정부지 음성천 자생, 음성천에 자생하고 있는 수련 삼백여 년의 왕버들나무까지 제거하려 하고 있다.